할아버지 자전거 타러.
마이산 주차장을 출발해서 진안군 일대를 라이딩을 하기 위해서 출발했어요. 자전거 도로가 일부 되어 있구나. 첫 번째 uphill 구간입니다. 아, 멋있다. 아, 다 올랐다. 아, 한국 한방고등학교도 있네. 아, 원광대가 유명하니까 전라북도라 한방고등학교도 있구나. 임실 마령 쪽으로 가야 되겠네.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 이정표가 조금 부족한 것 같네. 마이산 도립공원으로 다시 들어갑니다. 벌써 한 바퀴 돌았어요. 이게 마이산 입구가 이렇게 벚꽃이 아주 대단하네. 요거 다 필 때 되면은 진짜 보기 좋았을 것 같은데 금년에도 이 코로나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많이 찾기는 힘들겠죠? 아, 돌이 참 희한하게 생겼구나. 바위 속에 바위가 별도로 들어있어요, 이렇게. 아, 근데 무슨 글씨를 이렇게 누가 이렇게 써놨을까? 이 사람들 아주 나쁜 사람들이.
마이산 진입로 어, 걸어가는 중인데요. 어, 이거는 공예품들이 이렇게 멋있네. 과거 같으면은 사람들이 아주 북적북적 할 텐데, 벌나무 불을 켜는가 봐. 아, 좋다. 마이산 탑사 쪽으로 어, 자전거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주차장에다가 자전거는 놔놓고 마이산 탑사로 이동 중입니다. 아, 어떻게 이걸 이렇게 한 사람이 이걸 다 이렇게 쌀 수가 있을까? 안녕하세요.
어, 길을 만든 거야, 일부러.
아,
왜? 물 안 튀게 일로 갈 건데, 우리? 엄청 맞았잖아, 그치?
이런 데 오면 산채 비빔밥을 먹어야.
가, 갈비도 나와, 갈비. 그게 뭐야? 한 두 시쯤이라고 그래서 뭘 시간 보면서 어, 천천히.
싹 비었네. 아, 맛있게 잘 먹었네.